경찰서 조사 진술 오류로 조사 반복 가능성은? 경찰서 조사 진술 오류로 조사 반복 가능성은? 경찰서 조사 중 진술 오류가 발생하면 추가 확인이나 보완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사관은 진술의 정확성을 확보하고 사건의 전반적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재조사를 요청할 수 있으며, 특히 기존 진술과 물증 또는 다른 증인 진술이 상충할 경우 반복 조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핵심 전략은 초기 조사에서 모르는 사실이나 추측성 진술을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 변호사와 상담 후 정정 절차를 진행하며 모든 진술은 가능한 한 기록과 일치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또한 조사 반복 가능성을 감안해 조서 열람권, 진술 정정 요구권 등을 적극 활용하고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불필요한 법적 위험과 오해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불리한 진술이 나오지 않도록 사전 전략을 세우고 진술 오류 시 신속하게 정정 요청을 통해 신뢰를 회복하는 방식이 현실적입니다.